엽산, 임산부에게만 필요한 영양소라고 생각하시나요? 사실 엽산은 모든 세대, 특히 중장년 건강에 중요한 필수 영양소입니다. 오늘은 엽산의 효능부터 섭취 방법까지 정확하게 알려드립니다. 일. 엽산이란 무엇인가요? 엽산은 비타민 B군에 속한 비타민 비나인입니다. 우리 몸의 세포 분열, 디엔에이 합성, 적혈구 생성에 필수적이며 특히 성장기, 임신기, 회복기에 더 많이 필요합니다. 이. 엽산이 우리 몸에 주는 효능. 빈혈 예방. 엽산은 정상적인 적혈구 형성을 도와줍니다. 심혈관 건강. 호모시스테인 농도 조절을 통해 심장질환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뇌 기능 유지, 기억력과 집중력에도 관여하며 우울감 개선에도 효과가 있다는 연구가 있습니다. 삼. 엽산이 부족하면 생기는 증상. 쉽게 피로해지고 입 주변 염증이나 구내염이 생기며 심하면 거짓 비타민 비십이 결핍성 빈혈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오십 대 이후엔 흡수율이 떨어지기 때문에 더욱 주의가 필요합니다. 사. 복용 방법과 주의사항. 성인의 하루 권장 섭취량은 사백 마이크로그램입니다. 임산부는 육백 마이크로그램 이상이 필요하고 고위험군은 의료진 상담이 필요합니다. 지속적인 과다 복용은 비타민 비십이 결핍 증상을 가릴 수 있어 주의해야 합니다. 오. 엽산이 풍부한 음식. 녹색 채소 시금치, 브로콜리, 아스파라거스, 과일 오렌지, 아보카도, 바나나, 곡류콩류 렌틸콩, 병아리콩, 현미, 동물성 식품 간, 달걀 노른자. 자연식품으로 섭취하는 것이 가장 안전하고 흡수율도 높습니다. 엽산은 나이와 관계없이 꼭 챙겨야 할 핵심 영양소입니다. 오늘 알려드린 정보를 참고하셔서 식사와 영양제를 통해 건강하게 관리해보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